정리해보자면요. 45kg 증량한 초고도비만 시절 저를 살찌우게 한 4가지 음식은요. 안녕하세요. 차다연입니다. 저는 초고도 비만이 되기 전 보통 체격으로 살 때 대체적으로 55kg에서 60kg 정도를 유지하면서 살았습니다. 살이 좀 빠졌다 싶으면 54에서 55kg 정도였고, 살이 좀 찐다 싶으면 58에서 60kg으로 살았던 거죠. 하지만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살이 급속도로 찌기 시작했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은 늘어나서 운동량은 줄어드는데 먹는 양은 늘어나니까 살이 찔 수밖에 없었던 거죠. 특히 먹는 것도 건강하고 좋은 음식을 먹은 게 아니라 살찌우는 음식만 쏙쏙 골라 먹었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겠죠. 그래서 살이 야금야금 찌기 시작하더니 몇 년 후 어느새 저는 100kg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도대체 무엇을 먹으면서 살았길래 살이 이렇게까지 쪘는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살찌는 음식을 먹어서 살이 쪘다면 반대로 살을 뺄 때는 이 음식만 조금만 조심해서 먹는다면 살이 빠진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45kg 증량한 초고도 비만 시절 살찌우게 한 음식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빵입니다. 빵은 정제탄수화물의 끝판왕이죠. 저의 음식 인생에 있어서 빵은 빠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 빵을 아직까지도 못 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초고도 비만이 되기까지 빵을 정말 즐겨 먹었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고, 간식으로 먹고, 후식으로 먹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먹었던 거죠. 빵은 정말 먹기 편하고 싸고 게다가 맛있기까지 했습니다. 입에 사르르 녹는 그 식감과 달달한 맛이 저를 빵 중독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빵이 왜 살을 찌울까요? 빵은 밀가루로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 위에 설탕 등 다양한 첨가물들이 들어갑니다. 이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내려서 금방 허기짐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빵은 계속해서 먹을 것을 당기게 하는 신기한 음식입니다. 음식을 소화시키기도 전에 빵을 많이 먹게 되니까 당연히 살이 찌겠죠. 그래서 빵은 먹어도 먹어도 계속 먹게 되고 이는 결국 과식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빵을 한두 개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앉은 자리에서 네다섯 개까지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음료수입니다. 생각해보면 저는 여름에 탄산음료와 이온음료를 달고 살았습니다. 더운 여름밤에 물 대신 음료수를 즐겨 마셨습니다. 시원하면서 달달하기까지 하니 더울 때마다 음료수를 찾곤 했었던 거죠. 그렇다면 음료수는 왜 살을 찌울까요? 음료수는 액상과당으로 당, 즉 설탕과 함께 각종 첨가물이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빵과 마찬가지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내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음료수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다른 음식에 비해 비교적 포만감이 적다는 것입니다. 물배가 차긴 하지만 화장실 몇 번 다녀오면 또 금방 갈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포만감이 적으니 먹어도 먹은 것 같지 않고 왠지 모르게 살이 덜 찔 것 같다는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옆에 음료수를 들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마셨던 것 같습니다. 음료수의 또 다른 문제점은 음식을 부드럽게 해서 계속 먹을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빵을 먹을 때 음료수와 함께 먹는다면 무한 반복으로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빵의 퍼석퍼석한 식감에 음료수를 마시게 되면 싹 중화가 되어서 빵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음료수가 빵을 더 빨리, 더 많이 먹게 되는 촉매제가 되는 거죠.
세 번째는요, 과자입니다. 저는 초고도 비만으로 갈 때 한 가지 습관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후 간식으로 자주 과자를 즐겨 먹었다는 것입니다. 과자 또한 빵과 마찬가지로 간편하고 싸고 맛있는 음식이었습니다. 특히 과자는 냄새도 안 나서 간식으로 딱 안성맞춤이었던 거죠. 그럼 과자는 왜 살을 찌울까요? 제가 생각하는 과자의 문제점은 중독성입니다. 과자는 한 봉지 뜯으면 한 봉지를 다 먹게 되고 두 봉지 뜯으면 두 봉지를 다 먹게 되는 신기한 음식입니다. 즉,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을 수 있는 음식이 과자인 거죠. 과자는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면서 먹으면 어느새 과식해버리게 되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과자는 나도 모르게 살을 찌우게 하는 주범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과자를 오후 간식으로 먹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중독성이 엄청났습니다. 오후 시간만 되면 저절로 과자 생각이 나서 특정 시간에 과자를 찾아서 먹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먹다 보니 어느새 습관이 되었고 오후 시간에 과자를 먹지 않으면 금단현상처럼 계속 생각이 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사람의 미각은 차가운 상태에서는 단맛을 잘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달달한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양의 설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즉, 아이스크림에는 엄청난 양의 설탕을 사용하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아이스크림 또한 각종 첨가물을 사용해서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스크림은 왜 살을 찌울까요? 아이스크림 또한 포만감은 비교적 적지만 입은 달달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후식으로 딱인 거죠. 매운 음식 먹고 아이스크림, 느끼한 음식 먹고 아이스크림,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생각나게 해주는 신기한 음식입니다. 아이스크림은 포만감이 적어서 왠지 살이 덜 찔 것 같고 달달한 맛도 있으니까 계속해서 먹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식사 후에 아이스크림을 자주 즐겨 먹었습니다. 아이스크림 또한 한두 개에서 어느새 한 통까지 먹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또한 과식을 부르게 되어서 살이 잘 찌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요. 45kg 증량한 초고도비만 시절 저를 살찌우게 한 4가지 음식은요. 첫 번째는 빵, 두 번째는 음료수, 세 번째는 과자, 네 번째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이 4가지 음식의 특징은 전부 설탕과 각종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당을 빠르게 오르내리게 하고 계속 먹게 되는 중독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연쇄작용으로 먹게 된다는 특징이 있죠. 음료수, 빵, 음료수, 과자, 아이스크림 이런 식으로 무한반복으로 먹게 되는 아주 신기한 음식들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안 먹는 게 좋지만 이 현대사회를 살면서 어디 그럴 수가 있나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 다이어트 할 때 이건 절대 못 끊는다, 빵을 현명하게 먹는 3가지 방법에서 말씀드렸듯이 먹는 시간을 정해두고 끼니 대신 먹고 그나마 건강한 빵이나 아이스크림으로 챙겨 먹는 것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고백하자면 사실 저도 아직 이 4가지 음식을 완전히 끊지는 못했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이런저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저 또한 실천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진짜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거나 PMS가 심한 날에는 과자를 그냥 간식으로 먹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예전과 다른 점은 음식을 먹는 방법을 인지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나름대로 적게 먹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과자를 먹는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면 4개 먹을 거를 2개만 먹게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인지해가면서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살찌우게 하는 음식들을 현명하게 먹는 방법을 같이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